And this is a C C P-backed coup as President Trump does a rapprochement with Russia and actually focuses on now the C C P decoupling. Uh, and as they're getting worked up, as you know, Colonel Mills, 'cause you spent time in Taiwan, uh, for us, uh, they're, they're gearing up more and more. You know, Captain Fanell and others are warning me that, hey, they think the, the, the workup of the Chinese Navy, the workup of the People's Liberation Army, and what they're hearing out of Beijing means that more than ever they're targeting, uh, Taiwan. So they would like to have a twofer here. Take down Korea with a coup and, uh, and do an invasion of Taiwan, sir.
Yeah, absolutely. And what they're doing now is they're trying to replay Hong Kong two point oh because they are there's and all the great reports. I thank all the South Koreans that are just flooding me with reports.
지금 한국의 상황은 중국이 조정하는 가운데 홍콩은 이미 먹었고 한국과 대만을 동시에 공격하는 중국의 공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 중에 충격적인 건 홍콩 때처럼 지역 경찰을 밀어내고 중국 깡패 공안으로 택갈이를 한다. 홍콩에서 그런 방법을 썼죠. 홍콩 경찰 대신에 중국에서 대거 공안들이 홍콩에 가가지고 홍콩 경찰복 입고 홍콩 시위를 진압했었는데 지금 중국 공안이 한국 경찰에 대거 침투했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뒷부분 방송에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국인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지금 홍콩에서 벌어졌던 똑같은 일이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내에서도 시위 때 이 사람은 홍콩 경찰이 아니다. 말하는 걸 들어보면 북경어를 쓰고 있다. 말 전혀 안 하려고 하고 이름표 대고 이름 물어봐도 자기 이름도 이름을 제대로 얘기를 못한다. 뭐 이런 얘기가 시위 막바지에 엄청나게 많이 돌았었어요. 지금 우리 상황하고 똑같습니다. 미국은 전부 이런 상황을 알고 있고 파악하고 있고 그리고 절대 한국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한국인들을 사랑한다. 훌륭한 동맹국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존 밀스 대령도 한국 경찰 내에 중국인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한국 경찰과 중국 경찰 사이에 윤희곤 경찰청장이 체결한 건데 한중 공안협력 이런 합의가 여러 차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경찰청장이 중국 공안부장을 찾아가서 치안 총수회담을 하고 이게 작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에 회담을 하고 십칠 일자 기사로 초국경 범죄 공동 대응 및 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한국 중국 간 전략적 치안협력 추진 합의인데 이 치안협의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굉장히 섬찟합니다. 인적 교류를 재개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중국 경찰들을 한국에 받고 한국 경찰이 중국에 파견 나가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난해 중국 주재 우리 경찰 주재관들을 통해 공안부와 공조하여 중국에 거점을 둔 전화 금융사기단체 조직원 열한 명을 항저우에서 검거 송환했고 올해는 같은, 같은 조직원 스물아홉 명을 중국 다롄에서 추가 검거하기도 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 경찰청 내에 들어와 있는 중국 경찰이 정확히 몇 명인지 이거 밝혀야 됩니다. 공안 용역을 쓰는 것이 문제입니다. 용역.